88번 숫자 1, 2, 3, 6, 18이 하나씩 적혀있는 5장의 카드가 있대. 다음은 이 5장의 카드를 일렬로 나열할 때 이웃한 두 카드에 적혀있는 수의 곱이 모두 6의 배수가 되도록 나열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는 과정이래. 이웃한 두 카드에 적힌 수의 곱이 6이 되지 않도록 하는 거는 1, 2가 적힌 카드가 이웃하거나 1, 3이 적힌 카드가 이웃하는 경우래. 그러면은 첫 번째로 1하고 2가 서로 이웃하는 경우는 1하고 2를 하나의 묶음으로 생각하면은 3, 6, 18이 남으니까 5팩이 아니라 4팩을 하고 거기서 2팩 한 애가 되겠지. 그러니까 얘는 48이 되는 거야. 그리고 2번에서 1하고 3이 이웃하는 경우도 마찬가지겠지. 그리고 1하고 2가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를 해보면은 1, 2, 3이 적힌 세 카드를 한 묶음으로 하고 가운데가 1이 오도록 한대. 그럼 2, 1, 3이 될 거고, 그리고 나서 6, 18이 오겠지. 얘네 3팩 해주고, 그리고 2랑 3 왔다 갔다 해보면은 2가 될 테니까 얘 6 곱하기 2 해서 12가 되겠지. 그리고 다에서는 120에서 48, 48 빼주고 더하기 12 해주면은 120 마이너스 96 더하기 12가 되는 거니까 120 마이너스 84가 돼서 36이 되는 거겠지. 다는 36이 되는 거야. 그러면은 P는 48이 되는 거고 Q는 12, R은 36이 되는 거니까 48 더하기 12 더하기 36 하면은 96이 나오겠지. 그래서 답은 1번이 되는 거야.